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청 소속 배드민턴 선수 신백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전국스매싱자랑 두 번 출연한 적도 있었고, 혜린이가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생이기도 하고, 저번에 한번 연락이 와서 출연해달라는 의사를 좀 밝혀서 그냥 바로 오케이 수락을 했습니다.
신백철 선수는 세계 선수권자이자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두 개나 가지고 있고 지금 현역 선수로 활동하시는 대한민국 리빙 레전드 배드민턴 선수이십니다.
네. <laughs> 네.
오늘 경기 동호인들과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경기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승하신 분들이 나오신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뭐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랜드 이름은 AMA라는 브랜드고요. 저랑 이제 고성현 선수가 합작해서 만드는 브랜드고, 저희가 이제 1부터 10까지 다 디자인 참여를 해서 만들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많은 동호인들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참 고맙겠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미리 사전에 들어가서 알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없어요. 저도 하나만 주시면 돼요. <laughs>
혹시 첫 게임, 두 번째 게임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고 그건 다시 협의를 나누도록.
아, 저희도 실수는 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21점 경기니까 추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혜린이를 통해서 나오게 돼서 참 좋고요. 주말인데도 많은 분들이 저희 그거 경기 하려고 오시는 것 같아서 좀 기분도 좋고, 최대한 이제 동호인 분들한테 선물이 되기 위해서 좀 열심히 하고 재밌게 하려고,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가대표를 이겨봤어요 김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동호인분들을 상대로 전력을 다하실 건가요?
동호인분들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좀 보여드리고 그렇게 같이 경기를 하는 게 아마 동호인들 분한테도 이제 선물이고 이제 그거가 예의가 아닐까 생각해서 좀 최대한 열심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동료 선배이신지 잠깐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맞아요. 그 인천공항 저희 팀에서 한 3년 같이 하면서 되게 친오빠처럼 좀 잘해주셔가지고. 그치?
그럼 친오빠, 친동생처럼 배드민턴 호흡도 잘 맞습니까?
아니요.
아니, 안 맞아요.
<laughs> 조용히 내가 얘기할 거야.
<laughs>
<laughs> 안 맞는 걸로. 13번째 도전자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요넥스 노원점에서 활동하고 있는 진건호라고 하고요. 나이는 26살이고 현재 동호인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는 22살, 이름은 황지환이라고 하고요. 요넥스 노원점에서 활동하고 있고 도봉구 협회에서 코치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막막했는데 그래도 뭐 이런 좋은 기회가 또 어디 있나 싶어서 열심히 해보러 나왔습니다.
우리 동호인분들에게는 5번의 지우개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랠리가 마음에 안 든다거나 내가 너무 실수를 해서 어이없게 점수를 뺏겼을 때, 또는 긴 랠리로 정말 중요한 포인트에서 그 점수를 뺏겼을 때 그 팻말을 5번 쓰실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지겠지만 그래도 한 반 정도는 따지 않을까 노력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옆에 딱 섰을 때 지금 기분 어떠신가요?
좀, 숨 막혀요.
무섭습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부터 계속 이제 영상을 좀 되게 많이 보기도 했고 좀 되게 따라하고 싶다.
어머 어머. 안 돼요. 오빠 제 거예요.
예, 예. <laughs>
일단 저의 팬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유.
예, 앞으로 운동 생활이 제가 그렇게 길진 않지만 그 기간 동안은 최대한 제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요. 오늘 경기는 근데 안 봐드릴게요.
예.
<laughs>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니까요.
<laughs> 맞습니다.
팬은 팬이고 경기는 경기입니다.
맞습니다. 그 흐름을 타실 것 같으면 끈차. 예, 그리고 이제 뭐 랠리가 길어졌는데 점수를 따이면 끈차였습니다. 예.
5개 너무 많지 않아요?
부족한 것 같아요, 사실.
그럼 5개 가지고 저희 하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됩니다.
정신 차리고 합시다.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스매싱 자랑은 강상현 셔틀콕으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어지면 안 돼! 아직은 찬스를 쓰지, 지우개 찬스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동호인팀의 첫 번째 포인트가 언제 나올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더 벌어지면 너무 불리할 것 같은데?
네, 드디어 1점 펀치했습니다. 네. 한번 쓰겠습니다. 네. 한 번 사용했습니다. 네. 반칙, 반칙. 김혜린 반칙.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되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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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여기서.
확실한 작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호인팀. 오! 여러분, 4대4에서 신백철 선수가 이제 안 봐드립니다라고 말함과 동시에 4점을 획득했습니다.
김혜린 선수의 드롭을 지워버렸습니다. 지우개 찬스를 두 번 쓰셨는데 11대 5가 됐습니다. 지우개 찬스를 조금 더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작전으로 이제 후반 임하겠습니까?
이긴다는 마인드 이제 안 봐드립니다.
그러면 내 평소 팬이었던 신백철 선수와 매트를 사이에 두고 마주쳤을 때 어땠습니까? 성덕 아닙니까?
성덕인데 땀나요. 네. 양말까지 젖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후 경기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너무 짧았습니다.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오, 10, 오, 오. 끝났습니다. 이제 17대 9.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비락식혜 제로인데 땀 흘린 후에 먹으면 되게 좋아요.
비락식혜 제로.
저희 지금 한잔 할래요?
지금 땀 흘리셨으니까 서로 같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원샷?
죄송합니다.
우리 저 평소에 팬인 선수와 함께 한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뭐 일단 제가 운동 시작할 때부터 워낙 팬이었던 분이랑 이제 치게 되는 경우를 이제 성덕이라고 표현한다면 저는 오늘 성덕이 맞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서브 넣을 때부터 되게 부담감도 느끼고, 예, 좀 벽이랑 치는 기분이긴 한데, 근데 너무 오늘 저희 스타일의 플레이가 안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같이 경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신백철 선수님께서 스매싱이 워낙 세다 보니까 언더를 못하겠어서 공을 짧게 놓으려 했는데 그걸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네, 김혜린 선수 예상대로 강한 파트너를 데리고 와서 첫 승을 거두셨습니다.
네.
좀 미안하지 않습니까? 우리 동호인 동생들에게?
아니요, 전혀 미안하지 않고 <laughs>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리고 오빠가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신백철 선수, 이 상대편들이 지우개 찬스를 쓸 때마다 오늘 이 게임 룰 어떠셨습니까?
배드민턴 인생에서 처음이잖아요, 이런 게. 근데 한 번씩 제가 아무렇지도 않을 줄 알았는데 막상 딱 이걸 당하니까 좀 멘붕 좀 와요. 기분도 안 좋고. <laughs> 그래서 오히려 더 이게 이 화가 좀 올라오는 것 같아서 더 열심히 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와주신 동호인분 후배들에게, 동생들에게 한마디 좀.
네.
따뜻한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경기 굉장히 잘 하셨는데 그 시합 나가면 우승을 많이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앞으로도 더 많은 시합 나가셔서 우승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다시 이제 복수전 한번 해야죠.
꼭 해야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꼭 해야죠. 꼭. 꼭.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13번째 국가대표 이겨봤어 컨텐츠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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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